가짜 뉴스는 가라. 진실은 기록으로 남고 기록은 반드시 책임을 묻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발 뉴스의 오경섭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글과 컴퓨터, 한컴입니다. 한글 소프트웨어로 국민과 함께했던 대한민국 대표 아이티 기업이지만 지난 십오 년간 김상철 회장의 인수 이후 오너 일가 리스크가 자주 거론돼 왔습니다. 오늘은 일요저널 국회 출입 반장인 이정수 편집국장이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이- 네, 이종수입니다.
네.
오랫동안 취재해온 사실과 공개된 보도를 토대로 자극적 내용 대신 데이터와 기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한글과 컴퓨터, 한컴의 상징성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왜 한컴 이야기에는 늘 국민이라는 단어와 맞닿아 있을까요?
네, 한컴은 천구백구십 년 창립 이래 한글 워드 프로세스를 통해 우리말을 지켜낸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부도위기 때 한글 지키기 운동본부가 모금으로 회사를 구해낸 사건은 이미 사회적 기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컴의 위기와 논란은 단순 기업 이슈가 아닌 공공의 신뢰 문제로 이어집니다.
네. 그런데 이천십 년 김상철 회장이 인수한 이후에 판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아, 그 후에 십오 년 동안 과연 한컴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네, 그 인수 당시 한컴은 계열사 여덟 개, 연결 매출 사백십삼억 원 수준이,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기준 계열사 삼십팔 개, 매출 삼천사십팔억 원으로 확대됐습니다.
음,
이천육 년 대동, 이천칠 년 아이티플러스, 썸텍 등 잇단 엠앤에이 성공으로.
음. 기업 사냥꾼 뭐 이런, 예, 불렸죠.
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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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김 회장이 당시에. 네.
예, 예.
근데 한컴은 되팔지 않고 키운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음.
현재는 장녀 김현수 대표이사가 지분 약 구 퍼센트를 보유하면서 경영 전면에 나서고 있고 사실상 승계 체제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음. 하지만 여전히 어떤 오너 리스크가 문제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 오너 리스크 어떤 부분입니까?
네, 김상철 회장은 현재 특정 경제 범죄 가중처벌법상 배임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쟁점은 한컴 위드가 투자한 아르니와, 예, 맞습니다.
아로와나 테크. 어, 네.
아르니아테크, 예, 아르와나 토큰 맞습니다.
토큰을 만들었죠. 예, 예, 네.
예, 관련 비자금 조성 의혹입니다.
어.
차남 김성주 씨는 이천이십삼 년 이 사건으로 징역 삼 년을 확정받았습니다.
아, 네. 그 차남 김성준 씨 징역 삼, 징역 삼 년 선고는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네,
그, 이 때문에 지배 구조와 신뢰 부분에서도 상당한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주주 회사격인 한컴위드 상징, 상징이자 상장사, 어, 에스피씨, 그리고 신사업 구조가 복잡하게 얽혀있고 가족경영 체제에서 의사결정이 집중되는 구조적 위험이 있습니다.
아, 구조적으로.
예, 그리고 또 국민에게 음.
예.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신뢰 리스크입니다.
음.
코인, 블록체인, 에이아이 등 어, 신사업에 적극 진출했지만 결국 투명한 설명 책임이 부족하다면 기업 가치는 할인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음. 음, 기업 가치가 할인된다. 네, 정확한 지적 감사합니다.
예.
자, 일부에서는 오너 일가의 가족사나 사생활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지만 그것이 핵심은 아니죠.
네, 정확히 지적하셨습니다.
네. 음, 네.
일부에서 오너 일가 가족사나 사생활 이야기가 나오기도 하지만 그것은 핵심이 아니죠.
예, 맞습니다. 네, 한컴은 원래 그 창업자 이찬진 대표의 회사로 기억됩니다. 그 이천십 년에 김상철 회장이 인수하면서 판이 확 바뀌었는데요. 당시 어떤 배경이 있었습니까?
네, 당시 한컴은 경영 위기를 겪고 있었고 또 여러 인수 후보들이 거론됐습니다.
네. 음. 아, 여러 인수를, 예.
네, 맞습니다. 예, 그 가운데 김상철 회장이 적극적으로 나섰죠.
음. 음.
어, 문제는 자금 조달의 투명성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아, 네.
예, 김 회장과 가까운 관계였던 김정실 씨, 예, 미국에서 나스닥 상장사 자일렌을 성공시킨 인물이었는데 이혼을 통해 거액의 현금을 확보했고 그 자금으로 자금이 한국으로 들어와 한컴 인수에 일부 활용했다는 이야기가 있- 있습니다.
김정실 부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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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 한컴의 초기 경영권 확보 과정에서 어, 어떤 김상철 회장의 사적 관계와 어떤 투자 자금이 서로 얽혀 있었다 이런 말이죠.
네, 맞습니다.
네. 음.
어, 김정실 씨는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김 회장의 부인이 됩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부인이죠. 네.
예, 이 과정에서 이장이혼 같은 소문도 있, 었지만 어, 어디까지나 소문은 소문일 뿐이고 법적으로 입증된 사실은 아닙니다.
음.
어, 다만 사회적으로 도덕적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것은 사실입니다.
뭐 사회적 도덕적 논란, 뭐, 뭐 그런데 뭐 소문은 소문일 뿐이죠.
네.
네. 저기 한컴을 인수할 당시 김상철 회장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엠앤에이 업계에서는 어떤 큰 손을 벌렸죠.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김상철 회장은 이천육 년 사출 성형업체 대동 인수 후 삼 개월 만에 매각해서 어, 수십억 차익을 남겼고, 예.
음. 수십억. 네. 그리고 음,
이천칠 년 소프트웨어 아이티 플러스 인수 후 육 개월 뒤 매각으로 약 백억 수익 같은, 음, 같은 해 의료기기 또 어, 썸텍 지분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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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텍 지분을 갖다가 뭐 사흘 만에 매각하는 등, 예, 예, 예,
음. 셈텍이었죠. 셈텍. 예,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속도와 횟수에 아주 능하다 이런 말씀 말이 나왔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이 때문에 그 한컴을 곧 되팔지 않는, 않겠느냐는 아, 시선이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달랐죠. 그 예상과 달리 이 김상철 회장은 한컴을 스쳐가는 매각 대상이 아니라 대를 잇는 기업으로 키웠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한컴은 현재 김상철 회장의 장녀 김현수 대표가 경영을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 김현수 대표는 앞에서 언급했던 김상철 회장의 전 부인과 사이에서 어, 태어난 인물입니다. 결국 전 부인과 현 부인의 관계, 그리고 가족 간의 이해관계가 기업 지배 구조에 그대로 이어지는 셈입니다. 아, 앞에서도 지적했던 오너 리스크, 바로 이런 부분 아닐까요?
네, 그렇죠.
네.
예, 김현수 대표가 이끄는 현재 체제는 이세 경영과 그 또 전문 경영이 겹치는 구조입니다.
음, 음, 음,
어, 따라서 사외이사 독립성 강화, 또 이사회 권한 실질화, 네, 그리고 이제 또 그 감사윤리 제도의 내실화 같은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음, 음, 권한 실질화. 네. 음, 음, 음.
사생활이 아니라 지배구조의 투명성이 기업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네. 지배구조의 투명성이나 경영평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아, 제가 숫자로 한컴의 십오 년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김상철 회장이 한컴을 인수한 이후 계열사는 이천십 년 여덟 개에서 지난해 서른여덟 개로, 어, 크게 늘어났습니다.
네.
그러면 매년 평균 매년 두 개 이상을 편입한 셈인데 그 매출 규모는 어떻습니까?
뭐 연결 매출은 이천십육 년 같은 경우는 뭐 사백칠십삼억 원에서 네, 맞습니다.
이천십 년.
예.
아, 네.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는 사천십일억 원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오, 오, 네, 네.
예. 이후 어 이천이십일 년 삼, 삼천구백십칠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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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삼천구백? 약간 떨어지군요. 예.
그다음에 또 이십이 년도에 이천사백이십억으로 어, 조정받았지만, 예, 예, 이천이십삼 년 이천칠백십일억, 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천사십팔억으로 재반등했습니다.
음. 아, 내려갔군요. 어. 음. 음. 어, 이천이십사 년 지난해 삼천사십팔억.
네네.
어, 재반등이 보이는군요.
예.
자, 자, 그렇다면 수치는 좋습니다. 이제 뭐 다 회복의 조짐이 보이는데 이 경영권 승계는 어떤가요? 그 그룹의 지배축은 한컴위드가 아까 말씀드린 한컴위드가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뭐 실질적으로 어, 승계도 가시적입니다.
음.
예.
아, 승계가, 네.
그룹 어, 지배축은 사실상 한컴위드가 맡고 있고, 예.
한컴위드, 네.
김상철 회장은 어, 십오 점 칠칠 퍼센트의 그 주식을 보유한 한컴 최대 주주입니다.
음, 음. 십오 점 칠칠.
예, 맞습니다. 예.
네네.
경영 전면에 나선 그 장녀 김현수 대표에서는 또 직접 일 점 오칠 퍼센트를 어, 특수 목적 회사인 에이치씨아이에이치를 통해 어, 육 점 육육 퍼센트 등 총 구 점 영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십오 점 칠칠 퍼센트 플러스 구 점 영칠 퍼센트.
예.
네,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이 지주성 회사와 오너, 이세 경영의 이 삼각구도가 정리된 그림입니다.
자, 핵심은 성장과 승계가 동시에 진행된, 됐다는 점입니다. 저 기술기업의 외연 확장, 그리고 가족 경영의 내적 정비가 병행된 십오 년으로 평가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렇죠.
네네.
어, 보면은 이제 엠앤에이로 몸집을 키우고, 네, 맞죠.
일단 몸집을 키우고, 어, 네.
예, 그 다음에 사업을 선발하면서 다시 성장 궤도로 돌아온 셈입니다.
음, 음.
어, 그러나 어, 지금이야말로 신뢰 거버넌스로 덧입힐 최적의 시점이라는 걸 뜻하기도 합니다.
예, 경영의 투명성, 신뢰 거버넌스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예.
자, 그 특히 한글과 컴퓨터, 특히 한컴이 아, 국민 소프트웨어라는 상징의 크기에 그 조금 전에 말씀하신 신뢰 거버, 거버넌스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그 앞에서 강조했듯이 그 천구백구십 년 어, 설립 이후 한글은 우리말 워드 프로세스의 대명사였고요.
네,
또 천구백구십사 년 누적 점유율 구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거론될 정도였습니다.
음, 음,
아, 또 그 천구백구십팔 년 부도위기 때 한글 지키기 운동본부 모금으로 엠에스 투자 조건에 한글 포기 논란을 되돌린 사건은 상징적이죠.
음,
그래서 한컴을 둘러싼 논란은 늘 기업을 넘어 공공적 신뢰와 연결됩니다.
음, 예, 결국은 한글과 한글하면 한컴이 떠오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자, 가장 민감하지만 피할 수 없는 논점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오너 리스크입니다. 어디까지가 확인된 사실입니까?
네, 기사에 따르면 앞에서 언급했듯이 그 김상철 회장은 특정 경제 범죄 가중처벌법상 배임 등 혐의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재판 중에 있습니다.
음, 음.
쟁점의 한 축은 한컴위드가 투자한 아로와나 테크, 아로나와 토큰 있지 않습니까? 예, 관련 비자금 조성 의혹입니다.
예, 아로나 토큰. 네. 음, 음,
예, 그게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이십일 년에 상장 직후 급등하면서 이제 그 시세 조정 논란으로 비화했고, 예, 차남 또 김성준 씨는 어, 이천이십삼 년 구속 기소되어 징역 삼 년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음. 그렇죠. 예, 네. 음, 음,
예, 다만 이제 그 김상철 회장 개인에 대해서는 이천십사 년 십팔억 배임 혐의 기소가 있었고 이천십오 년 무죄 신고가 난 전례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즉 현재 재판은 진행 중이며 어, 뭐 진행형으로 계속 진행이 되는 거죠.
음, 음,
사법적 판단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무죄 추정 원칙이 적용됩니다.
음,
어, 그럼에도 시장은 리스크 프리미엄을 붙이기 마련이고 이것이 사업 신뢰, 파트너십, 또 인재 유치에 보이지 않는 비용으로 작용한다는 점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음, 음, 음. 아, 네. 그렇다면 지금이야말로 어떤 공적인 감시가 아, 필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앞에서 언급했듯 김상철 회장은 김정실 씨와 단순한 투자자 관계를 넘어서 결국 부부가 됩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위장이혼, 혹은 자금 세탁 의혹 등이 불거졌다 이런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한 그 주주 증언에 따르면은 어, 김 회장은 당시 배우자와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뉴질랜드 이장이혼 의혹까지 거론됐다고 합니다. 또 이제 전부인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가 지금의 한컴 대표이사 김현수 씨라는 점에서 이 가정사와 기업 지배 구조가 맞물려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음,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최근 들어서는 코인 문제까지 겹쳤습니다.
음, 음,
또 김 회장의 아들이 코인 문제로 구속됐다는 증언이 나오고 또 김현수 대표 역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추진한다고 발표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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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영역에 도전한 것은 긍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시장에서는 오너 리스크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 기업을 책임질 리더십이 과연 투명하고 도덕적인가라는 질문이 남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신사업의 실험성, 적정성은 어, 적시성은 필요하지만 예, 그렇죠.
그렇지만 리스크 관리가 이제 더 필수적이죠.
예.
네.
특히 이제 지주회사, 예, 상장사, 예, 특적, 특수 목적회사, 예, 가상자산이, 자산이, 예, 예, 맞물리면,
지주회사, 상장사, 에스피씨, 요 네 개가 맞물리는 거. 지주사, 상장사, 에스피씨, 가상자산 네 개가 맞물리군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은 자금 흐름의 투명성과 내부 통제 장치를 먼저 확인합니다.
예. 음, 음, 음. 아, 네.
아, 예. 근데 이제 좋은 기술만으로는 신뢰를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음,
외부 이사 견제, 내부 감시 강화, 공시, 설명 의무 고도화 같은 전국법이 좀 상당히 필요한 상황이죠.
음, 음. 네, 그렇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그죠? 한컴이 에이아이와 코인 기업으로 다시 도약하기 위해서는 김상철 회장의 오너 리스크를 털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투명한 기업 지배구조, 그리고 도덕적 책임이 확보되지 않는 한 아무리 좋은 기술도 신뢰받기가 어렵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한글과 컴퓨터, 한컴을 다시 꺼내든 이유는 뭡니까?
음. 뭐 앞에서도 이제 말씀드렸듯이요.
네, 네.
한컴은 단순한 기업이 아닙니다. 국민 소프트웨어 기업이었고요.
음,
또 그래서 공적 감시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국민기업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예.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자금 흐름의 투명성을 요구해야 하고 또 사용자 보호 차원에서 에이아이, 클라우드 전환 과정의 보안, 윤리 문제를 이제 점검하며 특히 이제 사회적 책임 차원에서 한글의 공공성을 지켜내야 합니다.
음, 음. 한글의 공공성. 그렇습니다. 아, 십 분 고발 뉴스 이번 주 주제는 단순한 한 오너의 사적 행각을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한컴이라는 시스템을 감시하고 기록하는 작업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컴이 앞으로 반드시 해야 할 과제 한번 세 가지로 정리해 주시죠.
네. 어, 크게 나눠서 이제 한다면요. 어, 첫째는 예, 지배 구조의 투명화입니다.
어, 첫째, 아, 지배구조 투명화.
예, 가족 경영을, 경영을 그 넘어 제도 중심 의사 결정을 확립해야 합니다.
네. 음, 또 둘째, 네.
예, 둘째는 예, 예, 자금과 공시 강화입니다.
음,
코인, 블록체인 등 고위험 신사업은 투명성을 선제적으로 공개해야 합니다.
아, 네.
예. 그리고 셋째는 이제 사회적 책임 회복입니다.
마지막, 네.
한글이란 브랜드의 공공성을 기업 전략에 다시 반영해야 합니다.
음. 아, 세 가지 좋은 지적입니다. 자, 오늘 십 분 고발 뉴스는 국민기업, 대한민국 대표 아이티 기업 한글과 컴퓨터를 다뤘습니다. 십오 년 성장의 서사 뒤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숙제가 있습니다. 오너 일가 리스크라는 바로 그림자입니다. 그러나 이 프로그램은 특정인의 흠집 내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산업의 상징을 공적으로 감시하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기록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기술은 속도를 만들지만 신뢰는 방향을 만듭니다. 한글과 컴퓨터, 한컴이 앞으로 국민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남을 수 있을지 그 답은 오늘의 제도와 투명성에 달려 있습니다. 빛은 기록을 남기고 기록은 책임을 부릅니다. 이것이 십 분 고발 뉴스의 존재 이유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